와, 이거 뭐야? 라이센스 담당 안드로이드? 일단 말 한번 걸어보고 갈게요. 아, 아직은 준비 중입니다. 뭐야 이게? 우와. 아! 라이드 라이센스! 이거 나중에 아마 열리는 건가 봐.
와, 나이스. <laughs> 우리 시청자분들 덕분에 분화구 입구로 왔습니다. 절벽 끝에 분화구에 위치한 지질학자? 아, <laughs> 이게 있었네. <laughs> 저희 이제 남동진 내무장관한테 다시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갑니다. 안전하게 이동하려면 라이드를 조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. 라이센스가 없다면 지휘본부 훈련시설을 이용해주세요. 아하, 이제 라이드 라이센스 취득이 될 것 같습니다.
라이드 라이센스 시험 접수 이쪽에서 도와준다. 라이드 라이센스 취득, 소정의 응시료가 필요하다. 시험 내용은 매우 간단. 정해진 시간 안에 트랙을 완주한다.
정해진 시간 안에 나가라. 예전에 엘프고에서 그 시간 내로 들어가는 약간 그런 시험 같은 느낌이다.
시험은 응시료에 따라 두 가지, 이코노미와 럭셔리 두 가지가 있다. 이코노미는 500캐피, 럭셔리는 2000캐피다.
뭐야? 럭셔리 해. 자, 럭셔리 코스로 들어와 봤습니다. 뭐야? 그냥 가는 거야? 오, 점프 버튼을 누르니까 와, 내달리는데. 아, 쏠 수도 있어요? 아, 라이드를 타고 쏠 수도 있구나. 아, 안 돼! 부스터! 나이스! 핫! 자, 핫! 자, 핫! 올라가고, 부스터! 아, 부스터 지금 쓰면 안 돼. 이런 데서 부스터! 점프, 점프! 살짝 넘어가고, 요런 데서 부스터 한번 써주고. 아! <laughs> 야, 이거 시간 내로 못 들어가겠다. 자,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. 아, 큰일 났다. 내 2000 캐피.
오, 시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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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. 6, 5, 4, 3, 2. 제발! 아! <laughs> 야, 2초 남았는데. 안 돼! 지금 6천 캐피째란 말이에요. 제발. 나이스! 됐고. 자, 그리고. 어? 끝인가요? 그럼 탈 수 있는 건가? 은하수트에서? 아, 라이드 라이센스 여기 있네요. 은하수트 아래 있었네. 본 라이센스 소유자의 홀로그램 라이드 시스템 이용을 허가함.